집합 U에 대해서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각각 대문자 PQ라고 했을 때 얘가 참이라는 거야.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얘가 나타내는 진리집합이 결론이 나타내는 가정이 결론에 다 포함이 돼야지만 얘는 참인 거야. 근데 이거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할 거야. 증명을 할 때 일단은 여기서 맞는 거 고를 때. 근데 벤 다이어그램을 너무 어렵게 그리지 말고 어차피 얘네들은 포함 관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렇게 그려놓고 얘가 그냥 P의 여집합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Q라고 그냥 이렇게 적어. 꼭 P의 여집합 그리지 말고 헷갈리니까 그냥 이렇게 그려. 그럼 P의 여집합이 Q에 포함돼. 거기까지는 맞아. 그러면 P가 바로 여길 거 아니야. 그치? 이게 전체 집합이 있고 바로 여기니까 P는 Q에 포함 안 돼. 근데 반대로 Q는 P는 또 여기잖아. P의 여집합 빼고 나머지인데 안 들어가. 이것도 말도 안 돼. P랑 Q의 교집합. 근데 교집합 있어. P의 여집합이 여기니까 여기가 P야. 그럼 얘랑 얘랑 이렇게 도너츠 모양으로 교집합이 생겨버려. P랑 Q의 합집합. 당연히 Q가 여기고 P가 여기니까 합치면 전체 다 합쳐지는 거 알겠어? P의 여집합이 Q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답은 4번이야. P는 Q가 되는 건 말이 안 돼. 그러니까 니네가 봤을 때 일단 선생님이 여기다가 빨간색을 표시한 게 P라는 것만 알아두고 그리고 나서 합집합, 뭐 교집합, 뭐 포함관계 그런 걸 보는 게 좋아. 이거를 다르게 그리려면 너무 좀 복잡해져. 알겠지? 그러니까 이게 더 편하게 그려진다라는 거야.